안녕하세요, 빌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25년도에 쓸 다이어리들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총 10가지고 어떤 다이어리에 어떤 기록을 할 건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앞으로 영상에서 제일 많이 보여드릴 메인 다꾸용 다이어리입니다. 미도리 제품이고요. B6 슬림 사이즈예요. 저는 커버도 별도로 구매해서 끼워줬고요. 안에 있는 엽서는 솜두 작가님 거예요. 이게 여기 사이즈가 딱 맞아서 끼워놨어요. 이 커버를 끼워두면은 안쪽에 포켓이 생겨가지고 스티커도 몇 장 넣어뒀고요. 뒤쪽에는 펜 홀더도 있습니다. 내지 구성은 처음에 먼슬리가 2024년도 12월부터 26년도 1월까지 앞쪽에 쭉 몰아서 들어있어요. 저는 이거 제가 빨리 쓰고 싶어가지고 12월 먼슬리를 여기에 꾸며줬습니다. 전에 먼슬리 영업하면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기에 먼슬리를 꾸며줄 거고요. 먼슬리 다음으로는 라인 속지가 들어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일정한 간격으로 선 굵기가 달라지는데요. 이걸 위클리로 나눠서 쓰라고 이렇게 구성을 해둔 거더라고요. 한 칸은 메모로 쓰고 나머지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저는 이거 무시하고 데일리 다꾸용으로 쓸 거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가지고 놀면서 쓰는 다꾸용으로 쓴답니다. 아직 적응 중이긴 한데 다음에 여기에 다꾸하는 영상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제일 뒤쪽에는 프리노트용 무지 속지가 조금 들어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데일리 다꾸나 작심삼꾸 같은 다꾸 영상은 여기다가 해서 보여드릴 거랍니다. 그리고 다음 다이어리. 이것도 다꾸용인데 크리스마스 전용 다이어리예요. 이거는 선물 받은 수제 다이어리고요. 제가 크리스마스 다꾸만 모아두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12월의 기록은 여기다가 크리스마스 스티커로 다꾸를 한답니다. 사이즈는 B6고요. 내지는 라인이에요. 지금 23년 12월하고 24년의 12월 두 달치가 기록이 되어 있고요. 올해 25년 12월에도 쓸 예정이에요. 이것도 스티커 가지고 놀면서 데일리 다꾸하는 용도고요. 이거 몰아보기는 이전 영상에 올려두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케줄러용. 일정 관리하는 용도로 쓸 놀티의 페이젬 다이어리예요. 작년에도 페이젬을 썼었는데 올해는 내지 형식이 다르답니다. 작년 걸 보여드리자면은 앞쪽에 먼슬리가 있고 그 다음에 위클리가 나오는 형식인데요. 이 위클리 형식이 왼쪽에 가로로 일주일이 있고 오른쪽에 프리노트가 있는데 제가 to-do list 형식으로 쓰다 보니까 가로 형식이 불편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세로가 짧아버리니까 많이 쓰려면 이렇게 두 줄로 나눠지거든요. 오른쪽에 프리 노트로 쓸 수 있는 건 좋았는데 이게 한눈에 보기가 어려워서 다른 걸 쓸까 했는데 이번에 세로 형식의 to-do list 내지가 나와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이 페이젬 다이어리는 이 커버 컬러별로 내지 형식이 다르거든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제가 딱 원했던 to-do list 체크박스까지 함께 있는 이런 세로 형식이 일주일로 들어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본 여행 갔다가 바로 구매를 해왔어요. 우선 저는 이 내지 형식을 장점으로 꼽긴 하는데요. 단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일본 다이어리라 공휴일 표시가 일본 기준으로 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 일본 특유의 호보니치 같은 얇은 재질이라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썼을 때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필기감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저는 잘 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박스 하면서 썼고요. 오른쪽에도 프리 노트 쓸 수 있으면 메모를 더 추가해서 적어주기가 좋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리 노트가 더 중요하신 분들은 이 형식도 괜찮아요. 내지 종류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거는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가 100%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큰 점수를 준 이유는요. 예쁩니다. <laughs> 특히 이 오른쪽에 투명한 PVC 커버 뒤로 보이는 무지개 인덱스가 진짜 귀엽거든요. 저는 다이어리가 예쁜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내지 구성이나 재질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예뻐야 손이 자주 가요. 꾸준히 쓰는 게 꽤나 어렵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더라도 취향이 반영된 다이어리를 쓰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지를 우선시하느라 커버가 민트인 점은 살짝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이제는 좀 마음에 들고요. 이 미피 스티커는 제가 따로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월간, 주간, 월간, 주간 반복되면서 나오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약간 부록으로 작은 책자가 들어있긴 한데 이렇게 My List Book 해가지고 안쪽에 전화번호나 아니면은 메모할 수 있는 노트, 그리고 찢어서 쓸 수 있는 메모 구성으로 되어 있는 노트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뭐 홍보 책자랑 일본 지하철 노선도, 그리고 요거는 좀 쓸만합니다. 오른쪽 인덱스에 조금 더 탄탄하게 찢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붙여주는 스티커예요. 이렇게 월 표시 있는 곳에 붙여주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켓 뒤쪽에는 세로로 하나, 가로로 하나 들어있습니다. 펜홀더도 있고요. 그리고 또 장점은 가름끈이 두 개거든요. 이렇게 노란색 하나, 하얀색 하나라서 저는 하나는 먼슬리, 하나는 위클리에 꽂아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월 하나씩 끝날 때마다 프리 노트가 그래도 조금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여기다가 채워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쓰는 펜도 소개를 해드리자면 프릭션 볼펜인데요. 볼펜 바디는 리라쿠마고 안에는 0.38로 끼워놨어요. 이 볼펜은 잉크를 이 펜 위쪽 지우개로 지우는 게 가능해서 일정 수정할 때 좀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이 프릭션이랑 놀티 페이젬 이 조합으로 계속 쓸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항상 프릭션 펜을 꽂아두고 이렇게 해서 책상 위에 있어요. 다음은 아침 일기로 쓸 미도리의 1년 일기장이에요. 이건 작년에 사뒀던 다이어리인데요. 올해 모닝 페이지용으로 쓰려고 합니다. 이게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강아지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내지를 보시면 이렇게 라인 내지로 되어 있는데 4분의 1로 나눠진 이 한 공간이 하루 공간이에요. 그래서 양면이면 4일치가 되는 거고 날짜 쓰는 공간도 있어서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이 한 공간 아니더라도 더 쓰고 싶으면 이렇게 한 바닥도 쓰고 만년형이니까 자유롭게 쓰려고 하거든요. 제가 저녁에도 일기를 쓰긴 하지만 아침에 쓰는 일기는 저녁에 쓰는 일기랑 내용이 또 다르거든요. 하루 끝에 쓰면 물론 즐거웠던 일을 쓰기도 하지만 하루를 다 보낸 다음에 쓰는 거라 후회하거나 또는 아쉬운 내용들이 담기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저녁 일기에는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냈다 인 과거형이 들어가게 되는데 아침 일기에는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내보겠다 인 미래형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의지가 들어가게 되니까 그날 하루에 반영이 되기도 하고 내가 계획했던 거랑 어떻게 틀어졌는지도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하루를 잘 보내고자 다시 또 써보려고 합니다. 계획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에 굉장히 아무 말 대잔치를 열거든요. 그래서 무의식에 있는 그런 생각들도 적곤 해가지고 나중에 보면은 좀 재밌어요. 제가 예전에 연말정산으로 만든 영상에서 모닝 페이지를 좀 읽어드린 적이 있었는데 꽤나 반응이 괜찮았어서 올해도 열심히 적어보고 연말에 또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는 커버를 끼워줄 건데요. 이거 모밀상점의 제품입니다. 아주 귀엽지요? 귀여워서 손도 자주 갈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예쁜 커버가 있으면 또 펼쳐보고 싶고 자주 들여다보고 싶고 하니까 손이 또 자주 가거든요. 조금이나마 꾸준히 쓰기 위해 이렇게 예쁜 다이어리 커버에 끼워가지고 사용을 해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끼워줬는데요. 너무 예뻐.
벌써 너무 예쁘고 빨리 쓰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에는 다꾸를 안 하고 글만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군데군데 강아지 일러스트가 조금씩은 들어가 있어서 덜 지루하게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건강관리용으로 쓸 메이드바이의 만년형 다이어리입니다. 이건 메이드바이 연남점 초대받았을 때 고른 다이어리인데요. 정사각형 모양이고 디자인 커버 종이에 PVC까지 씌워줬고 이 조각 스티커는 제가 따로 넣어준 겁니다. 내지 구성을 보여드리자면은 yearly 한 장 있고요. 다음에 먼슬리 12장 반복이 되고 그 다음에 위클리가 나옵니다. 월요일 시작이고요. 요일만 써져 있는 형태예요. 저는 여기에 건강 관련된 내용을 기록할 건데 운동이랑 식단을 위주로 적을 예정이고요. 최근에 귀여운 도장을 사왔었어요. 이걸로 운동한 거리랑 시간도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건강은 진짜 멀쩡할 때 챙겨야 돼요. <laughs> 여러분도 지금 건강한 상태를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체력이 필요할 때 없으면 진짜 원망스럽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운동을 하고 체력을 길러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등산하고 러닝하면서 늘린 체력이 너무너무 소중하거든요. 근데 이거 꾸준히 안 하면 또 도루묵이 되기 때문에 지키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기록 일지가 있으면 조금 더 의지가 생기기도 하고 발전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다음은 외출용 다이어리인데요. 가볍게 들고 나갈 용도로 쓸 다빈치의 로로마 미니 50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요즘 가죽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 사이즈가 작으니까 너무 귀여워요. 가죽이라서 오래오래 튼튼하게 질리지 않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 제대로 뭘 써보진 않았지만 외출할 때 빈손으로 나가기 아쉬울 때 가방에 넣어 다니려고 장만을 했습니다. 이거는 안쪽에 가로로 2개, 세로로 1개, 그리고 뒤쪽에도 세로로 1개 해서 총 4칸 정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에 펜 홀더도 있어요. 이거 안 쓸 때는 이렇게 넣어 놓을 수도 있고 쓸 때는 얘를 잡아당겨서 여기에 펜을 꽂아서 쓸 수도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이 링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진짜 이게 새끼손가락보다도 작은 그런 사이즈인데요. 과연 몇 장이 다꾸에서 들어가려는지 모르겠지만 귀여운 맛에 쓰려고 합니다. 이전에 실버 다이어리 썼었잖아요. 이건데요. 이것도 50 다이어리인데 굉장히 작지만 귀엽게 이렇게 스티커 붙이면서 썼었습니다. 그래도 은근 스티커도 들어가고 글씨도 들어가고 굉장히 귀여운 사이즈예요. 로로마도 이런 식으로 가볍게 스티커를 붙이면서 쓸 것 같고요. 사용하게 되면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여행용 다이어리입니다. 우선 이거는 어버블크러쉬 A6 하프 다이어리예요. 지금 이거는 일본 여행용 다이어리고요. 일본 여행 갈 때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안쪽에는 지금까지 일본 여행을 기록한 다꾸들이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링 다이어리다 보니까 이렇게 영수증 이렇게 붙여주는 거나 이렇게 폴라로이드 끼워주기도 하고요. 티켓들, 지류들, 이런 영수증 꽂아두기가 좋아가지고 이거를 지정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바인더 속지까지 활용을 해서 스티커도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내년에는 이거랑 별도로 국내랑 해외여행용으로 6공 다이어리 하나 장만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 골랐어요. A7 할까 아니면 이 하프 사이즈로 또 마련을 할까 고민 중이랍니다. 마음에 드는 걸 찾게 되면은 여행 다꾸짐 챙기는 그런 영상 만들 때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소비 기록 겸 스크랩용으로 쓸 크래썸 다이어리예요. 이건 제가 크래썸과 함께 콜라보해서 제작한 다이어리인데요. 자세한 소개는 따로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 가죽 재질 사용한 수제 다이어리고요. 이 앞쪽 패치랑 단추는 제가 달아준 겁니다. 이렇게 한번 돌려서 여는 방식이고 내지는 모눈이에요. 제가 이 다이어리를 어떻게 쓸까 하고 여러 기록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영수증 붙이거나 아니면은 여행 스크랩하거나 또는 이런 사진도 붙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들 태그나 바코드 붙이면서 꾸며주는 소비 기록을 하려고 해요. 스크랩도 하면서 스티커도 붙이는 다꾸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바코드랑 이런 태그 붙여준 거고요. 겸사겸사 다꾸도 했습니다. 이걸 다 채웠을 때 어디에 돈을 많이 썼는지 보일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제본 다이어리지만 수제 바인딩이라 내지 묶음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저거 붙여도 부푸는 게 걱정이 덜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문장 수집용으로 쓸 다이어리예요. 방금 보여드린 소비기록 다이어리랑 같은 크래썸 다이어리고요. 색깔만 다른 거예요. 여기는 리라쿠마 메지로시 이렇게 달아놨고요. 책갈피도 끼워놨습니다. 이거는 다이어리 제작하면서 제가 같이 굿즈로 낸 제가 만든 <laughs> 책갈피예요. 여기는 제가 여기저기서 마음에 든 문장들을 수집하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요. 독서 기록용으로도 볼 수 있어요. 제가 예전까지는 써놓은 문장들이 여기저기 다양한 노트에 흩어져 있어가지고 보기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 노트에 단권화를 하기로 했어요. 제가 좀 나태해지거나 마음이 좀 흐지부지해질 때 이 문장들을 읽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펼쳐볼 거기도 하고 좀 오래오래 가져갈 예정이라 어떤 다이어리에 기록할지 좀 고민이었는데 이렇게 좀 튼튼한 가죽 커버인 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내지가 만년필도 거미줄 현상 없이 잘 써줘가지고 가끔 만년필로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메모로 해놓은 거는 붙여주기도 하고요. 모눈 형식이라서 깔끔하게 써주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저의 정신교육용 책이 될 예정이라서 아주 소중히 한 줄 한 줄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채워질지 아주 궁금한 다이어리예요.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프리노트로 쓸 민도비또 작가님의 노트입니다. 이건 작가님께 선물 받았던 다이어리인데요. 너무 귀엽고 색감도 예뻐가지고 아껴놨었는데 이번에 쓰려고 꺼내봤습니다. 이거는 가로로 펼치는 형식의 노출 제본 노트고요. 내지는 무지예요. 아무리 다이어리가 많다고는 해도 가볍고 편하게 쓸 노트 한 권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무지 속지라서 자유롭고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프리노트로 써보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갑자기 메모할 일이 있거나 또는 그냥 아무렇게 꺼내서 편하게 휘갈겨서 쓸 그런 용도예요. 막 쓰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나 라고 생각도 했었는데요. 막 쓴다는 거는 그만큼 곁에 자주 두고 편한 마음으로 쓴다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또 의미가 있지 않나 해서 이 친구를 편하게 쓸 예정입니다. 짠! 이렇게 해서 25년도에 쓸 다이어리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물론 전부 다 매일매일 쓰는 건 아니지만 많기는 많은 것 같아요. 앞으로 늘면 늘었지 여기서 줄진 않을 거거든요. 지금 사고 싶은 다이어리가 더 있는데 <laughs> 욕심인 것 같아서 참고 있답니다. 우선은 오늘 소개해드린 다이어리들의 25년도를 열심히 기록해볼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에게는 다꾸 영상으로 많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에 잘 썼는지 후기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